내일부터 전국 열한 개 단지에서 총 육천구백칠십육 세대를 공급합니다. 이 중 일반 분양 세대는 오천이백사십이 가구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장항지구에서 고양장항 제일풍경채를 분양합니다. 십이월 십팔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십이월 십구일에 일 순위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단지는 전용 팔십사 타입 천백팔십사 세대를 분양하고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 전용 팔십사 에이 타입 칠억 삼천백만 원 수준입니다. 장항지구는 한강변에 위치한 택지개발지구로 아파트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 예정부지가 있습니다. 일부 세대는 한강뷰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아파트 커뮤니티는 수영장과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와 라운지 등이 있습니다. 경기도 안산에서 롯데캐슬 시그니처 중앙을 분양합니다. 전용 오십구 타입 오백십일 세대를 분양하며 분양가는 오십구 에이 타입 최고가 기준 육억 사천육십만 원 수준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안산중앙초등학교와 중학교 등이 있으며 사호선과 수인분당선 지나는 중앙역이 가깝습니다. 아파트 프리미엄은 인천발 케이티엑스와 지티엑스씨 예정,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강조하고 피트니스와 실내 골프클럽, 작은 도서관 등이 예정됐습니다. 또 대전 동구 가양동에서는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 청약 접수를 시작합니다. 견본주택 개관은 매교역 펠루시드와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 문수로 아르티스 등이 예정됐습니다. 삼성물산 등 컨소시엄이 경기도 수원에서 매교역 펠루시드를 분양합니다. 전용 사십팔에서 백일 타입 천이백삼십사 세대를 일반 분양하며 분양가는 전용 팔십사 에이 타입 최고가 기준 팔억 구천구백만 원 수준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권선초등학교와 수인분당선 매교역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